자, 하나마이크론 체크를 좀 해보겠습니다. 현재가 28,950원으로 3.7% 상승 중인 상태입니다. 본격적으로 볼밴 상단을 뚫고 5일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역망치가 일어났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주가 방향성도 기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하나마이크론이 올라간 이유는 바로 SK하이닉스, CES에서 차세대 HBM4를 최초 공개했다라는 내용과 함께 반도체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다 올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마이크론도 그 중에 하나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주가 방향성 분명하게 거래량만 더 붙여준다면 충분히 3만원 뚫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과정에서 우리가 긴 윗꼬리, 지금 차익 실현이 일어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가 방향성, 내가 이 밑구간에 있다면 일단 홀딩을 하시는 게 중요하고 차익 실현은 이 3만원권에서 바라보시는 게 맞다. 그리고 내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들어왔다면 지금 주가 방향성에 있어서 대비를 잘 하셔야 됩니다. 밑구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3만원을 달성하는 순간 차트가 이렇게 하락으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락 채널이 열리는 순간 여러분들이 수익을 최대한으로 가져가셔야 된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제가 구독자 소통방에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시청하시는 영상 설명글에 링크 손수 걸어둔 만큼 지금 바로 확인하시고 들어오셔서 이렇게 SK하이닉스를 포함한 내용들 모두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